음, 음, 음.
아,
야, 먹어.
아, 못 먹어. 아, 여기 입에 뭐가 나갔구나. 아프단 말이야.
아, 진짜?
음.
음, 아, 이건 못 먹겠네.
아, 진짜 짜증나게. 씨. 아, 맛있겠다, 근데, 오빠. 아니, 아, 먹고 싶지.
너 먹고 싶어? 먹을 수 있게 해줘?
어떡해?
짜잔.
응? 이게 뭐야?
큐라틱 구강 상처 보호 패치라고.
어? 오빠.
어?
너무 괜찮은데? 응, 괜찮다. 이제 딱.
응, 먹어봐.
이게 뭐라고?
큐라틱 구강 상처 보호 패치. 바로 가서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몇 개 딱 사.
고마워, 오빠. 잘 쓸게.
뭘 잘 써. 돈 줘야지.
뭐야?
오만 원.
아이씨.